어, 다음 두 이 차 합동식의 해가 존재하는지 판별하시오 이랬어요. 그죠? 요거 x제곱은 구십칠과 합동이다. 법 백일에 대해서. 자, 이 차 합동식이고 해를 구하라고는 안 했고 그냥 존재하는지 판별만 하라 그랬으니까 판별만 하면 되겠어요. 맞죠? 그러면 이 해, 해 존재성은 이 구십칠이 뭐면 된다? 법 백일에 관한 이 차 잉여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차 잉여인지 이 차 비잉여인지 그걸 르장드르 기호값으로 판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판별만 하면 되니까. 그죠? 그럼 뭘 알자? 백일분의 구십칠 얘만 조사해보면 되는 거예요. 얘가 일인지 마이너스 일인지. 그걸로 해 존재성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몇이에요? 백일분의 뭘로 가자? 어, 요렇게 가야지. 완전 제곱으로 최대한 끌어내는 게 좋죠. 일단 우리가 익숙한 것으로. 그럼 얘는 뭐예요? 백일분의 마이너스 일, 백일분의 이의 제곱. 요게 되는 거고, 얘는 그러면 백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얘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백일 마이너스 일. 몇이에요? 어, 백오십. 어, 일이죠. 해 존재한다, 안 한다? 존재해요. 어, 그건 잘 모르겠고, 뭐가 있는지는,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거나 해 존재한다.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어, 요거는 일단 완전 제곱식 형태 아니죠. 근데 바꿔줄 수 있다 그랬어요. 맞죠? 그래서 아까 그 공식 써서 바꿔도 되고, 얘는 근데 쉽게 바꿀 수가 있죠. 어, 요거는 동치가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플러스 일 해줬으니까 여기 몇으로? 이십구로 해주면 되겠고, 얘를 우리가 새로운 변수 x의 제곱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맞죠? 맞죠? 그러니까 요 x가 존재하게 되면 요 x 존재하는 거야, 안 하는 거예요? 어, 요게 존재하면 요게 존재하는 거니까. 맞죠? 그럼 얘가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만 보면 되는 거잖아. 맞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십구가 팔십구의 이 차 잉여인지 비잉여인지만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팔십구분의 이십구. 맞죠? 어, 요거는 뭐 합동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은 둘 다 지금 소수거든요. 어, 그죠? 그리고 법이 지금 팔십구가 너무 크죠? 이 차 상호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이십구 마이너스 일, 이분의 팔십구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십구분의 여기 팔십구로 가죠. 이십구분의 팔십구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근데 지금 법이 몇니까? 이십구니까 팔십구를 법으로 줄이면 돼요, 여기를. 맞죠? 그러면은 몇 가지 줄어요? 어, 팔십칠 해가지고 이십, 이가 이로 줄죠. 훨씬 좋아요. 그죠? 그러면은 얘는 몇입니까, 요거? 어, 이십팔, 십사. 여기 벌써 짝수 나왔죠? 그럼 일이에요, 바로. 일이고, 그럼 얘만 계산하면 되는데, 자, 이가 나왔어요? 몇의 배수? 아, 이에 몇 곱하기 몇? 사. 그러면 팔로 보면 돼요. 팔로 나누면 몇이에요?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 차 비, 예, 마이너스 일인 거지. 맞죠? 제가 모드 법 팔로 적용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면 얘가 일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면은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어요. 맞죠? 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따라서 해는 있다, 없다? 없다. 됐죠?